젊은이로 청년으로 해서 저희들이 재산, 향교 재산권에 대해서 뭐 왈가왈가는 할 필요는 없지만 저희 젊은에서도 그래도 향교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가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외부 감사를 한번 신청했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제가 생각해서 그 지금 나주의 나만주 씨가 어떤 분인가 좀 알고 싶습니다. 그 외부 감사를 해서 지금 향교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 다음에 향교권에서 해서 좀 음, 저희들이 그 좀 의문난 점이 있고 있거든요.
남만주 씨가 시의원 여러 번 떨어진 사람인데.
그래서 정교님이나 그다음 재산관리위원장님께 우리 향교에 외부 감사를 한번 신청을 했으면 하는 건입니다.
아, 외부 감사는 안 되지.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외부 감사 밖에 사람 보고 한개 감사하냐.
아니, 떳떳하면은 내부 감사를 해서 해야지요.
아니, 그 말씀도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나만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들이 제가 좀 알기로는 좀 의문단 점이 있고 그래서 정교님한테 건의 드리니까 외부 감사, 예, 나만주 씨요.
다 만수시요?
예,
남만주 씨는 그 시의원, 도의원 여러 번 떨어진 사람 아니요. 다섯 번인가 네 번인가.
예, 지금 살아 계시는데 그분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저희들이 그 어떤 그 전 정교님들이라 생각해서는 깨끗이 했겠지만 저희들이 봐서는 좀 그 어떠한 그 의문난 점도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말을 못하지만 깨끗하다고 하면 외부 감사를 해서 그런 진위를 좀 갖고 향교 재산을 찾을 수 있으면 찾는 것이 낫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 말씀입니다. 지금 저도 예, <clears throat> 재산관리위원장이 됩니다만은 저 지금 재산관리위원장 홍대영 씨께서 오늘 바빠서 그런가 못 나오셨어요. 그분이 나오시면 어느 정도 답변을 드리는지 저는 사실상 잘 모릅니다. 물론 그런 예, 말씀을 하신 것은 어디서 뭔 말씀을 들은가 몰라도 지금 외부 감사를 한 유례가 아직 없습니다. 또한 특별히 부정 비리가 발견됐을 경우 그때는 즉시라도 제가 외부 감사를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 낭서에 의해서 무엇이 어떻게 해가지고 그런 것은 예, 차후로 밝혀질 때까지는 아직은 외부 감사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기다리셨다가 내년 정기총회 때에 정식으로 건의를 해 주십시오.
아, 이제 오늘 지금 정기총회이기 때문에 그 안건을 좀 접수를 해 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을 만약에 저희들이 그 의문한 점이 있다 그러면 정교님한테 상의를 할 테니까 오늘 총회니까 안건으로 받아주셔서 어떤 그 저희들이 그 조사를 해서 의문한 점 있으면 재산관리위원장님, 정교님 계시니까 이것 안건으로 받아주셔가지고 다음 또 내년 총회 때는 그게 어떻게 제, 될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그분이 또 돌아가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건의를 받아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아니,
그 남현주 씨가 뭐, 뭐해 그래. 그 사람이 하자고.
이제
그 사람이 하자고.
그래서 지금 어디서 어떤 말씀을 드리는가 몰라도 그걸 자세히 알아봐지고 분명히 잘못된 점이 있으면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외부 감사를 불러더라도 감사를 하겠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이것은 이제 확실히 저도 잘 모르고 또 우리가 이제 그걸 외부 감사를 초청해서 불러드리라는 것도 물론 그 청결 차원에서 청렴한 마음으로 그건 좋지만은 또 외부에서 타 향교에서 봤을 때 남평 향교가 외부적으로 얼마나 썩었으면 외부 감사를 초청해서 감사를 해야 이런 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그걸 고려해 주시고 그걸 이제 다음에 춘기 총회 때 그걸 확실히 여러분들이 알아가지고 이건 분명히 외부 감사를 불러들여가지고 감사를 해야 되겠다. 확신을 갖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접수를 해 주셔서 그렇게 그 정교님한테 그 부분은 따로 그러면 만나서 그 상의를 드릴 테니까 오늘은 일단은 그 외부 감사 건의에 대해서는 일단은 건의를 할 테니까 내년 총회를 하지 마시고 그거에 대해서 깨끗하면은 안 해도 되니까 그건 의문한 점 아닙니까? 저희들이 의문한 저희가 건의를 했는데 그것을 갖고 하지 마시고 정님께서 접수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정교님하고 상의를 따로 만나서 상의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서류를 가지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그, 그 취지는 충분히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회의 이제 마지막 마당에 이제 새로 상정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제 정 알아봐가지고 내년 보름도 정식 상정을 하랍니다. 제가 약속을 드릴게요. 예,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예, 그리고 또, 또 다음 기타 사항으로 뭐 하실 말씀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예, 예, 없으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이십, 이십오 일이 우리 그 여성 분대장님께서 날짜가 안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그 이모께서 안 된다 해서 하루를 미루도록 하랍니다.
예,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사전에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육 일 날 하루 연장이 됩니다.
그래놓고 그날 안 나오신 건 아니죠?
예, 이상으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자, 장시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 좋은 그 발전 상황에 대해서 우리 저 광주에서 또 어, 그 장님께서 좋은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또 앞으로 과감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고맙겠고, 오늘 그 점심은.